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신랑 이유준 군과 신부 이유빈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예식의 시작을 알리고 신랑 신부의 새로운 가정을 축복하는 의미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를 하시고 이어서 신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양가를 대표하여 어머님 두 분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화목한 양가의 화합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이 시간 빛나는 별처럼 사랑의 걸음을 내딛는 신랑 이유진 군이 입장할 때 따뜻한 박수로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다음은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신부 이유빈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사랑이라는 말보다 더 깊은 마음을 담아 내딛는 걸음에 축복을 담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아버지의 손을 잡고 세상을 배웠던 어린 소녀가 오늘 그 손을 잡고 사랑하는 사람의 곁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따뜻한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세요.
이제 신랑 신부는 축복된 결혼식의 증인이 되어주시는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부부로서의 첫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예를 갖추어 맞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단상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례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신앙생활을 처음으로 함께 시작할 때 많은 도움을 주신 청주중앙순복음교회 박성봉 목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 사람이 오셔서 축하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정으로 인해 오늘 이 자리에 못 오신 분들도 계시지요. 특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셨으면 좋을 사람들이 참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준군의 아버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두 사람은 동갑입니다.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나 지금까지 이어왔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수능을 마치고 그 추운 겨울 두 사람은 우준군의 아버님을 뵈러 갑니다. 차도 없이 시내버스를 타고 그 먼 곳에 두 사람이 가는 그 장면을 떠올려 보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그때 유빈 양의 아버님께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했던 인사말이 참 인상 깊은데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죠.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는 우준이한테 특별한 아이예요 라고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특별한 아이는 이제 오늘 특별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결혼은 단 둘이 하는 그 둘에게만 주어지는 아주 특별한 사이입니다. 친구도 여럿이고 부모, 자식도 여럿일 수 있겠지만 부부는 오직 단둘에게만 주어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정말 그 어떤 관계보다 특별하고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타인이었던 두 사람이 만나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된 것은 어찌 보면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성경은 그런 관계를 한 몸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둘은 하나입니다. 어딜 가든지 함께 가는 것이고 함께 웃는 것이고 함께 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로 사랑하며 지냈겠지만 앞으로도 더욱 뜨겁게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가서 2장 10절부터 13절 말씀을 이 가정에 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습니다. 이제 지면에는 꽃들이 피고 새들이 노래합니다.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이 향기를 뿜어냅니다. 앞으로 두 분이 걸으시는 그 길이 꽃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특별한 사이가 된 서로를 한번 쳐다볼까요? 그리고 눈으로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과 함께 꽃길 걸어가시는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신랑과 신부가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자신들의 고백으로 혼인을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뒤를 돌아 회중들을 바라봐 주시며 혼인 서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혼인서약서. 사랑하는 유빈아, 너를 만나고 오늘 우리가 많은 축복 속에, 지금 노래가 나와야 될 타이밍이어가지고 잠깐만. 혼인서약서. 사랑하는 유빈아, 너를 만나고 오늘 우리가 많은 축복 속에 결혼을 하게 되어 정말 감사해. 늘 내가 밝을 수 있는 이유는 나의 아픔에 공감해주고 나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주며 아낌없는 사랑을 주는 유빈이가 곁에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12년 전에도 오늘 이 순간에도 나는 여전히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한 가정의 남편으로서 아내인 너를 진심으로 사랑할게.
사랑하는 우준아, 설렘 가득했던 10대의 끝자락부터 모든 순간이 찬란했던 20대를 지나 30대의 초입에 접어든 우리의 모습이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참 감사해. 표현에 서툴렀던 내가 사랑이 가득한 우준이를 만나 많이 배웠어. 나를 성장시켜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우리는 웃음이 넘치고 사소한 것에 감사하는 행복한 부부가 될 것 같아. 남편을 언제나 존중하는 따뜻한 아내가 되도록 노력할게. 항상 기도하는 가정을 이루자. 사랑해.
신랑 이우준과
신부 이유빈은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서로를 향한 약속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성혼 선언을 위해 단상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우준 군과 이유빈 양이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거룩한 결혼 예식을 통하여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서약했습니다. 이제 이 성경책 위에 신랑과 신부는 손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같이 서로 나눈 서약 역시 영원히 변하지 않기를 바라며 이제 만인 앞에서 두 사람의 성혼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거룩한 결혼 예식을 통하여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서약한 우리 이우준 군과 이유빈 양의 성혼 서약을 서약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두 사람의 부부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무릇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여기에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가 있습니다. 우리 우준이와 유빈이가 이렇게 오늘 혼인 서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 자신들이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갈 것을, 사랑으로 살아갈 것을 서약하며 예식을 갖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들이 가진 마음이 영원토록 변치 않도록 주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특별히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길 원하시는 복과 행복을 충만하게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항상 주 안에서 주님을 더욱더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가정을 통하여 더욱더 생육하고 번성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부모님들과 형제 자매들과 우애 있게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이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가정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충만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결혼 예식을 받으시고 또한 이 가정을 받으시며 축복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어서 두 사람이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복하기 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친구 유대근 군이 준비한 축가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떨리네요. 이게 신랑과 신부가 저한테 축가를 부탁하고 너무 긴장이 돼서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감기라는 선물을 받았는데요. 네, 그래서 제 실력은 보지 말아주시고 신랑과 신부를 축하하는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가는 길마다 예쁘게 피어있던 꽃들을 보며 참 많이 웃었고 참 많이 울었지. 마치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 그러다 내가 시들어갈 때면 그 꽃들은 온데간데 없었고 그저 내게 남아있던 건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줬지만 보지 못했던 너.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내가 주는 사랑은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기에 그 모진 말들과 이해하려는 노력 속에 나는 그렇게 너로 인해 숨을 쉰 거야.
이렇게 너는 나의 우주야. 지금처럼만 빛나는 거야. 더 커다란 기대보다는 그저 함께 있음에 감사하며 잊지 않는 거야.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그대만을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신랑 신부를 위해 최선을 다해준 유대근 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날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주신 양가 부모님에 대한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일이라면 함께 고민하고 언제든 곁에 있어주신 든든한 나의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 인사. 어머님, 아버님, 우리 딸 사위 한번 꼭 안아주실까요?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밝고 사랑이 많은 어머니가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 사랑을 닮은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존경의 마음을 담아 신랑, 신부 인사. 어머님, 우리 아들, 며느리 한번 꼭 안아주실까요? 신랑, 신부는 이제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신랑, 신부는 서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증인이 되어 주시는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길 것을 서약한 두 사람이 믿음의 언약 안에서 부부로서 첫걸음을 내디디려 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이 귀한 출발을 따뜻한 박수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지금 거기 계시면 사진에 보이게 됩니다. 뒤로 와주세요. 뒤로. 서로 마주봐주시면서 신랑님 조금만 더 앞으로. 화면님 키스해 보실 거예요. 신랑이 신부님 약간만 뒤로. 신부님 약간만 뒤로.
이상으로 신랑 이유준 군과 신부 이유빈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양가 가족, 친지, 친구분들께서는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로연 장소는 지하 1층 A 연회장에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양가를 대신하여 오늘 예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앞으로 이동할게요.